제가 87년 군복무를 했는데 군복무를 전투경찰로 군복무를 하게 됐습니다. 전투경찰로 군복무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87년 60항쟁이었죠. 그 당시에. 그때 소위 말하는 데모를 막는 정경생활을 하면서 그때 흔히 말하는 데모대들이죠. 학생들이 흘리고 간 사진 한 장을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진압 과정에서. 그 사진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은 광주 진압 사진이었습니다. 그때 그걸 저는 사실은 부끄럽게도 처음 봤는데 그때 그 사진을 보면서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군인들이 시민들을 폭행하고 죽이는 그런 어떤 끔찍한 사진들을 보게 됐고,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이게 뭐지 하는 의문을 갖게 됐고, 그러면서 나름대로 이제 군대 생활을 하면서 데모를 막는 과정 속에서 자료를 찾아보고 알게 됐죠. 그러면서 그 이후로 제가 이건 정말 내가 알고 있는 상식들이, 내가 알고 있는 사실들이 진실이 아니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그 이후로 어떤 사회 시민단체 회원으로서 가입을 하고 활동을 이어가고, 지금 현재는 이제 자그마하지만 그 시민단체 대표를 맡게 되었던 게 사실은 광주의 그 사진 한 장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2020년 오늘이 4월 며칠이죠? 17일이죠. 4월 17일인데 지금 오늘 오후 2시 반에 지금 현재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조선 채널조선과 TV조선 그 종편방송 그 재승인 여부 결정을 갖다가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인데, 우리 언론의 역할이라 하면은 기본적으로 그 정론직필이죠. 언론의 본인의 역할은. 그런데 우리 지금 기존 언론들이 얼마만큼 정론직필을 했는가라고 반문할 수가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신군부에 가장 적극적으로 동조했고, 가장 적극적으로 찬성했고, 가장 적극적으로 앞서서 왜곡 보도한 역할이 사실 언론이었습니다. 사실은 그 정권을 유지하고 할 수 있는 언론. 해서 지금 현재도 종합 편성 방송들의 어떤 재승인을 지금 심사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 언론이 정말 제대로 해야 나라가 바로 선다, 언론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는 저희들 슬로건이 있지만, 제대로 해야만이 올바른 역사와 올바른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민족은 미래가 없다라는 어떤 말씀하시는 것처럼 특히 우리 그 젊은 세대들이 5.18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은 그 단순히 그 시기에 있었던 하나의 사실점으로 넘어갈 게 아니고 그 사실을 보고 배우고 함으로 해서 지금의 이 땅에 민주라는 어떤 두 단어가 존재할 수 있는, 그리고 인권과 평화가 어떻게 또 만들어져야 되냐라는 것들을 끊임없이 일깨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